자, 포스코DX 주인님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포스코디엑스가 상당히 큰 변동성이 나오다가 어떻게 됐어요? 십일월 사일 날 시장이 하락하는 게 그대로 큰 영향을 끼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할 거예요. 아, 이게 반등이 나올 것이냐, 혹은 정말 십일월 사일 날 이제 매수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여기선 좀 어질어질한 상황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는 경우에는 급등 또한 아주 쉽게 나오는 게 현재 시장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차트 분석해드리고 왜 이렇게 하락했냐, 누가 이렇게 팔았냐, 그러면은 그 사람이 다시 사서 들어오게 되면은 다시 반등이 되느냐, 이거에 대한 얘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대부분 비교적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이셔가지고 여기서 대응이 상당히 필요하실 텐데 오늘 그에 대한 대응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 자, 봅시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난이도가 꽤 높아졌어요. 갑자기. 그쵸? 사천 포인트가 갑자기 하루 만에 빠지고 막 마이너스 오 점 팔오까지, 뭐 수요일날 완전 대공황 패닉 셀이었죠. 여기까지 이제 밀렸다가 다시 사천 포인트를 회복하고 마무리가 됐고, 뭐 상승 종목과 하락의 종목도 다행히 오늘은 상승이 조금 더 유리한 상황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포스코디엑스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다 할 반등이 안 나왔어요. 그럼 이걸 캔들로 다 뜯어보자. 자, 어떻게 되고 있어요? 포스코디엑스가 비교적 최근에 급등이 나왔죠. 언제? 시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십일월 땅 시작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튀어 올랐고, 이 포인트가 얼마나 올라간 거예요? 고점 대비하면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월이 바뀌었을 때 여러분들 월봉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월봉 체크를 했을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이렇게 급등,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급락이 나왔던 이 이천이십삼 년 최고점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차트의 진폭이 상당히 좀 적어지게 되면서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 보이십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 종목의 단기적인 바닥권은 이런 패닉 나왔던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 약 이만 원대를 여러분들이 기준으로 잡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이십일 선 있죠? 여기 황금색 선, 이게 생명선이라고 불러요. 이 생명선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십일 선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되는 그런 지지 포인트인데, 이게 이십 선이 지금 얼마로 적혀 있어요? 이만 육천이백삼십육 원. 이거를 일봉으로 돌려보게 되면은 조금 더 낮아지긴 합니다. 그러면 이만 육천삼백 원을 딱 작도해보면 어디에 걸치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어디 자리예요? 삼중 바닥 패턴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신규로 매수 혹은 물타기를 할 자리는 어디 쪽, 어디 부근이냐? 여기 부근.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좀 보면 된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리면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공매도한테 좀 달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기 여기 잘 보시면은 공매도가 언제부터 많이 들어왔어요? 갑작스럽게 거의 이제 공매도 비중이 언제 많이 들어와요? 주가가 하락할 때. 보통 평상시로 봤을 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많으면 이런 상황인데, 지금 어디서부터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어요? 이만 팔천삼백 원부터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 이거를 레인지로 작도를 해보자. 아까 이만 팔천삼백 원 선에서부터 그리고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 딱 거의 걸치죠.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노리고 있는 라인은 여기까지 주가가 치고 올랐을 때 이만 팔천 원 위로 올라갔을 때는 본인들이 여기서부터는 손실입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공매도의 평균 단가가 써있죠. 이만 칠천이십오 원. 이게 뭐냐면은 공매도 평균 단가는 여러분들 주가가 오를 때 만약에 얘네들이 손실 구간일 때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왜? 지금 보면은 삼만 원을 뚫었을 때가 이때니까. 공매도들도 여기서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보통 어떻게 포지션을 담냐면요. 공매도들이 손실일 경우에는 같이 현물 주식을 사줘요. 아랫단에서. 그리고 최고점 부근부터 공매도의 비중을 늘려버립니다. 그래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얘네들이 평소에도 이런 식으로 공매도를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대까지 치다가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삼만 원 위로 빵 떴죠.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공매도 청산하면서 매수로 들어온 겁니다. 자, 근데 다시 어떻게 된다고요? 공매도의 매매 비중이 높아지고 있죠. 여기 이 퍼센트, 삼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공매도의 평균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주가를 더 누를 생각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숏 스퀴즈가 나오느냐? 그러니까 숏 커버링이라 보통 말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이십일선이 닿기 전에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기적으로 어떻게 돼요? 조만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거를 확률적으로 좀 계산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피보나치 조정대라는 이 차트 툴이 있는데 주가의 최저점, 이날을 기점으로 해서 최고점을 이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돼요? 이게 무슨 이론이냐면, 자, 주가의 최저점부터 최고점을 이어서 수학적 확률로 나타내는 겁니다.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되돌림, 흔히 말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느냐인데, 자, 여러분들 아무리 포스코디엑스가 단기간에 올라갔더라도 하도 지금 디엑스 여러분들 뭐예요? 회사 사명에서도 보이듯이 digital exchange, 그러니까 증강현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신기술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실제로 이게 수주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일선까지 밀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됐을 경우 어떻게 돼요? 강한 되돌림 자리가 도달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 걸쳐 있어요? 약 최고점에서부터 오십 퍼센트의 되돌림이 나올 확률이 높은 자리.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냐? 단기적으로 이만 팔천 원까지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십 선 정도 오게 되면은 분할로 담아볼 만한 자리이지 않을까. 그럼 물려있는 계신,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느냐? 어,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 거의 가까울 거예요. 뭐 수수료 다 생각해서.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냐? 아니다. 이십 퍼센트라고 하게 되면 이론적으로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여러분들이 본절로 옵니다. 이거는 수학적으로 계산이 됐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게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인데, 보시면은 예를 들어 십 퍼센트에 손절하게 되면 십일 퍼센트는 먹으면 돼요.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 그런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갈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첫 번째 매매에서 만약에 몰빵, 흔히 말해서 몰빵에 투자를 하셨다면 이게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분할 매수가 좀 어려워하실 텐데, 분할하시는 분들은 이십 선 거기서 잡으시면 되고, 이십 퍼센트가 넘게 찍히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일부만 좀 정리를 하거나 혹은 추가적인 자원이 있으면 단기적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요. 그러면 그만큼의 포스코DX 예를 들어서 오늘 십만 원의 수익이 났어요. 그럼 한 다섯 주 정도는 정리를 하면은 똔똔입니다. 손실이 제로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해서 어느 정도 비중이 좀 가벼워지게 되면은 그때는 기술적 반등으로 나올 타이밍에 여러분들 비중 좀 늘려서 여기서 정리를 하게 되는 이런 매매를 하면 된다. 물론 추가적인 이제 주가의 움직임 같은 경우 제가 매일과 같이 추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그럼 단타 어떻게 칠 것이냐 바로 좀 이어서 설명드리자면은 좌측에 제가 뭘 하고 있어요? 텔레그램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거 전부 다 무료인데 어떻게 하는지 잠깐 설명 좀 드려보면은 여러 종목들이 정말 많이 가는 거 봤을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을 메인으로 가시되 제가 매일과 같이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 말하고 있는 게 단기적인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 오늘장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던 게 어떻게 이제 분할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도 드렸고, 그리고 고영 제가 말씀드렸어요. 언제? 아홉 시 십 분에 오늘의 단타 종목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갭상승으로 힘차게 출발을 했는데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라 봅니다. 그래서 이 고영을 제가 아홉 시 십 분께 말씀드렸죠. 어디예요? 아홉 시 십 분이면 요 자리죠. 그러면은 이 고영 장중에 몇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플러스 십사 점 사칠 퍼센트 요런 자리가 나왔다. 아니 황프로야, 뭐 오늘 갭으로 뜬 종목 중에서 그냥 네가 때려 맞춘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할 것 같아서 제가 왜 이걸 잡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다음 종목으로 카티스 설명드렸죠. 오늘 여러분들 카티스 간 거 보실 거예요. 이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돌파 사인인데 어 예시를 들면은 이 캡처한 것처럼 이백일 선, 그러니까 제가 여기 검정색 선 있잖아요. 요거 되게 많이 보는데 검정색 선이 이백일 이동평균선이죠. 그러면 딱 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이제 죽어있던 종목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동반돼서 돌파가 나왔을 때 이런 대량의 거래가 동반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옵니다. 이게 대표적인 예가 뭐예요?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일봉으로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보이시죠? 검정색 선 제가 뭐라 했어요? 이백일 선. 여기 정확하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가니까 어떻게 돼요? 단기 눌림에서 엄청 스프링이 여러분들 힘이 꽉 응축돼 있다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힘이 꽉 응축돼 있던 스프링을 힘을 팍 놓으면 어떻게 돼요? 팡 하고 뛰어 오르잖아요. 주식도 똑같습니다. 눌린 기간이 상당히 길다. 이백일 선, 이 검정선에 그게 닿았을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게 되면 이건 돌파 시그널이다. 이것만 그러냐? 아니다. 유라클 보세요. 이백일 선에서 강하게 눌림이 나왔고 돌파가 나오고 유라클 어떻게 됐는지 봅시다. 이런 식으로 돌파 나오잖아요. 그리고 똑같이 말한 게 오늘 루닛이죠. 백이십일 선 터치했고 물량 체크를 하고 있고 현재 목표 주가는 오만 원으로 잡아라. 거래량 증가 시 이백일 선 돌파 가능성 해서 루닛 어떻게 됐을까? 루닛 지금 윗꼬리 살짝 달렸지만은 거래량 터져줬죠. 여러분들 두고 보세요. 내일도 루닛 가능. 그래서 이러한 단기적인 종목들로 제가 채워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어디 자리에서 잡아야 되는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냐? 여러분들이 잘못된 매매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특히나 단기적인 종목 그냥 막 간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런 적 경험 있을 거 아니에요. 와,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서 뭐 고영, 하이닉스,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게 막 뜨네 해가지고 장중에 그냥 갑자기 불나방처럼 들어가서 손해보는 경우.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최, 최선의 선택은 덜 먹더라도 이유와 근거가 있지, 그냥 단순히 이제 급등주라고 해가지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차트상으로 봤을 때 눌림이 강한 아이들은 십중 팔구 주포가 들어와서 돈을 써서 끌어올리는 거다. 그럼 얘네들이 이제 익절하는 타이밍을 노리자라는 건데, 그런 내용들을 다 제가 소통방에서 정말 자세히 풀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소통방 웬만하면 들어오세요. 거의 필수로. 왜냐면 제가 장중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자리를 잡아야 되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다 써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정성스럽게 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소통방 들어오시라. 들어오시는 방법은 위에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이다 다들 잘 아실 건데 어, 제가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또 큐알코드도 만들었습니다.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혹은 핸드폰 두 개이신 분들은 여기 핸드폰 기본 카메라 꺼내 들으신 다음에 여기를 캡처, 에, 카메라를 갖다 대기만 하세요. 그러면은 이 문자로 자동으로 넘어가서 입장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이거 그냥 전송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제가 만든 거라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할 수 편하게, 최대한 편하게 들어올 수 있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입장이라 남겨주시고요. 어, 나는 그냥 핸드폰으로 보고 있는데 입장이라 남기기도 귀찮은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십일월 달 되면서 장이 정말 막 어지럽잖아요. 삼성전자도 뭐 갑자기 막 십만 전자 간이 많이 얘기 나오다 이런 식으로 꺾이다 보니까 아 진짜 내가 큰맘 먹고 주식을 했는데 물렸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첫 단추부터 잘 껴야 앞으로 나중에 더 여러분들 주식을 하기가 편해질 겁니다. 지금 제대로 배워놔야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편해지니까 웬만해서 그런 내용들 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필수로 그냥 들어오세요. 들어오곤 후회는 안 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방을 운영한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다 사랑해주고 뭐, 뭐 글 하나 올려주면 이렇게 막 여러분들이 막 하트도 눌러주고 하는데 저는 이 재미로 살아요. 저는 알아서 주식으로 잘 먹고 살고 있으니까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낌없이 퍼주는 방이니까 들어오시고요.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한테 제가 정말 좋게 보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개인적으로 실제 있는 회사이고 그리고 전망도 너무 좋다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예전에 여러분들 지금 에이피알이 엄청나게 떴잖아요. 제가 에이피알을 언제 말씀드렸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날 말씀드렸어요. 에이피알. 오늘부터 일 분기 실적이 좋게 나올 만한 섹터들이 계속 등장하다 곧 삼월입니다. 그 말은 실적 시즌이 도래한다는 겁니다. 유리기판 테마는 아직 실적이 없다. 에이피알, 숲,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수급 보면 아시듯 실적이 좋게 나오는 미친듯이 날아갑니다. 이월 십일일 날 보이죠? 이월 달에 말씀드렸어요. 에이피알 이월 달에 이월 십일일 날 얼마였냐? 여기 있죠? 네, 얼마예요? 오만 이천 원. 그 주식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거 제가 히든 종목으로 나간 겁니다. 동일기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얼마예요? 이월 십일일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화요일 이월 십일일 사십사만 원. 지금 얼마 갔습니까? 더블 갔어요. 저는 확실한 더블 가는 녀석들만 여러분들 꼭 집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꼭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바로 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기 지금 동네 아저씨들 회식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젠슨황 그리고 엔비디아 씨이오죠. 여기 정의선 현대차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 서로 셋이 합치면은 순자산 금액이 뭐 수백조가 넘어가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 전 세계 모든 이들의 주목을 끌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황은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엔비디아와 상호 협력 주요 내용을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반도체 칩, 그러니까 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게, 요게 지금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에 큰 힘이 될 텐데, 이 자산 규모가 무려 십사조 원짜리나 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 소식으로 십만 원을 안착을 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대차는 팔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조 단위가 되든 백조 단위든 천조 단위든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에이아이로 돈이 몰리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 그래픽 카드를 한국에 들여오게 되면 어떠한 기업들이 수혜를 보느냐? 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physical 에이아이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고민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저런 상승, 그러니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이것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하고자 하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이 지피유라는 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잡고 가야 되는데, 어, hyperscaler, 그러니까 초대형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hyperscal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처럼 뭐가 이렇게 꽂혀 있죠. 이게 하나가 서버 rack이라는 건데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쭉 꽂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하면은 최근에 들어서 뭐 열이 엄청나게 발생한다 해서 원자력 발전도 뜨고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력의 소모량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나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쉬-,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헤어드라이기 있죠. 가정용 헤어드라이기가 칠백 와트 정도를 사용해요. 그런데 이 헤어드라이기를 가장 센 강풍으로 뜨거운 바람을 쏠 때 어, 이십사 시간 가동하게 되면 한 칠백 와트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카드가 사용하는 전력량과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 지피유 에이치 백이 여덟 대가 꽂힌 게 이게 보통 통상적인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가 사용하는 전력량은 얼마나 크냐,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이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는 가정용 난로 이 수십 대가, 그러니까 다섯 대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겨울철에 틀면은 온 방 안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용 난로 수십 대가 좁은 데, 좁은 방 안에 동시에 틀어진다면 얼마나 덥겠습니까? 따뜻이 아니라 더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난로 오십 개짜리 묶음이 수백 그리고 수천 개가 들어있는 거대한 창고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열을 내뿜는다고 하니 이 원전도 원전이고 전력 설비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 열을 빼줘야 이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들이 최근에 들어서 주가로도 탄력을 받고 있죠. 참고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 센터의 냉각 비용으로만 한 해에 무려 삼천억 원 정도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삼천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우리 서울 잠실에 롯데타워 있죠. 요게 일 년 운영되는 전기세가 무려 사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타워 일곱 개 분량 정도를 데이터 센터 하나에서 쓴다는 소리죠. 엄청난 전력 소비량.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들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력으로 이 열기를 잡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아예 지금 사진처럼 이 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넣어버리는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라 특수 용액으로 전기가 안 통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을 업계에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액침 냉각을 국내에서 상용화하고 있고 실제로 대기업단과 이미 수주가 있는 기업 하는 곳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에서 강한 지지 라인이 생기고 이번에 조만간 이 전고점 돌파 나오는 타이밍에 도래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안정적으로 그가 상승하는 거 보이실 텐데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수혜주가 어떤 것이냐 라는 얘기가 하나 둘씩 나오면서 아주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심지어 이 회사의 재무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러니까 이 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도 백십삼억 원 찍혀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매출액 또한 구백구십사억이 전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치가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작년 매출을 이미 뛰어넘었죠. 참고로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누가 많이 매집을 했냐? 기관 연기금도 많이 매집을 했고요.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외국인들이 앞다퉈서 매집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거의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미 주가를 상승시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국내 반도체 핵심 장비사인 땡땡땡땡은 데이터센터 핵심 제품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로는 엘지유플러스랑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죠. 무려 바닥에서 몇 배, 수백 배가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보다는 오늘의 종목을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슨황이 방한 이후 초대형 규모의 hyperscale 데이터 칠링 차갑게 하는 기술력과 그리고 액침 냉각 수주 기대감입니다. 이십오 년 매출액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신규 증설 사이클이 딱 맞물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미 대기업단, 특히 엘지유플러스와 이십사 년 십이월 공식적으로 액침 냉각 시스템 솔루션 엠오유를 체결을 한 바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돼요. 이십삼 년에는 육천억 규모에서 올해 일조 사천억 원 정도로 전망이 되니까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온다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전고점 돌파 타이밍인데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미 의도적으로 매물 흡수를 위해서 그런 눌림이 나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타오를 전망이라는 거가 되겠죠. 초대형 데이터 센터의 최대 수에 전망되는 기업으로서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사천억 원대인 거를 감안을 하면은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다수의 매집이 이미 보여드렸듯이 포착이 되었고요. 단돈 몇만 원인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러한 흐름을 타는 종목들은 십만 원을 가는 거는 사실상 거의 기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최대한 빨리 주셔가지고 한, 한 주라도 싼 타이밍에 매집이 들어가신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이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만 원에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만 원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은 다섯 배 수익이죠. 삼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세 배, 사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약 두 배 언저리, 오만 원대 연락하시면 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영상으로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된 추가적인 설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주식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는지 비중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개요와 추가적인 설명 좀 곁들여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요, 어, 이번에 이 종목 말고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바닥 대비해서 세 배 상승이 나왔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데 이것이 해결이 되는 타이밍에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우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폭등이라 남겨주시고요. 이번 종목이 매도가 나가면 다음 종목도 제가 준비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연락 꼭 남기시고요.